해물순두부찌개랑 스팸 그리고 계란 후라이. 이건 밑반찬. 밑반찬은 뭐 있어요? 뭐가 있네. 밥을 한 그릇밖에 안 먹죠. 그럼 두 그릇 먹었나요? 오, 맛있다, 맛있다. 나는 진짜 이런 뚝배기에 주는 집 치고 맛없는 집 못 본 것 같아. 인정? 그쵸, 여러분들? 삼시세끼 다 시켜 먹냐고요? 예.
이트위치 TV님 4개 선물 나이트.
진짜 맛있다. 내 스타일이다. <clears throat> 아, 두껍네. 이 정도면 두꺼운 거죠, 여러분들. 배달 음식에 술 자주 먹는데 살이 안 찌냐 하는데, 아, 배달 음식이 살찐다는 논리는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1,000원, 5,000원, 8,000원이야.
이트위치 TV님 4개 선물 나이트.
아, 네, 형님. 아, 형님, 저는, 아니, 무슨 소리세요? 저는 1도 싫지 않았죠, 형님. 무슨 소리. 아유, <clears throat> 전혀 아닙니다, 형님. 인방겔 보고 약간 좀 속상하셨나 보네. 아, 전 절대 아니에요. 능력 있으면 난 그렇게 해도 된다고 봐. 인방겔이 아니라, 예.
지코 형 방에서 풍으로 술 처먹이는지를 누가 쓰길래 족같네. 형님 무시하세요. 다 형님 능력이 부러워서 그러는 겁니다. 진짜로. 진짜로.
이 트위치 TV님 14개 선물 나이스. 인호야 근데 지코 방송 언제 키냐?
지코 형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열혈 누군데요, 형? 그럴 리가 없는데. 지코 형님 <clears throat> 방은 원래 그러잖아. 그게 룰이고 법인데 그거 갖다 뭐라 했다고? 아닐 텐데. 아까 누가 혼자 클럽 가도 되냐고 막 그랬는데, 그럴 바에 난 그냥 진짜 발 닦고 집에서 잘래. 자괴감 들 것 같아. 맞지 않아? 그래, 혼자 갈 수도 있어, 클럽. 가서 재밌게 놀 수도 있어. 근데 집에 혼자 올 때 진짜 자괴감 존나 들 것 같아. 이게 씨발 뭐 하는 짓이지? 내가 20, 네가 만약에 몇 살인지 모르겠지. 25살 치면 25 살면서 클럽 갈 친구가 단 한 명이 없는 건가? 난 왜 산 건가? 내 인생 왜 그러지? 이러면서 자괴감 들 것 같은데? 돈 1도 안 쓰니까 좋지 않냐? 하는데, 아, 그렇게, <clears throat> 어? 그렇게 놀부 마인드면 안 돼. 사람이 돈을 쓸 때도 써줘야지 그 돈이 들어오는 거지.
이 트위치 TV님 14개 선물 나이스.
너처럼 그렇게, 응? 1도 안 쓰고 놀 수 있다. 이런, 그런 거지 마인드는, 아, 진짜 아니야.
노래방은 몇 명 있어 가야 재밌냐?
노래방은 3명이서 가야 재밌지. 아, 딱 3명이 좋아. 근데 저도 봤어요. 혼자 클럽 가는 분들. 혼자 클럽 가는 분들 봤는데 많이 봤어. 근데 와, 좋게 보이진 않던데. 아, 준석 안녕. 아, 맛있다 근데. 역시 맛집이야. 아, 이거 찌개가 예술이네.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겠다. 혼자 살면 밥 해먹어라. 돈 많이 든다 시켜 먹으면.
이 라떼님 125개 선물 나이스.
아유, 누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저도 자취를 오래 해봤잖아요.
맛있게 드시니까 보기 좋아요.
아, 나 잘 먹겠습니다, 누나. <clears throat> 저도 자취를 해봤는데 요리하는 게 난 돈 더 들던데? 아니야? 이거 해물순대부찌개요. 본가에서 쌀이랑 밑반찬은 가져와야지 하는데, 그 지금 근데 밑반찬이만 먹을 순 없잖아. 나도 사람이니까 된장찌개 먹고 싶어. 된장찌개 만들어 먹으려면 감자 사야 돼, 두부 사야 돼, 양파 사야 돼, 된장 사야 돼. 돈 더 든다니까. 그냥 반찬 가게에서 사는 게 훨 편하고 괜찮더라는데, 아, 반찬 가게도 너무 비싸요. 맞죠? 저도 반찬 가게 반찬이 맛있잖아. 밑반찬 다 있고. 너무 비싸 근데.
지쿠 하오하오님 4개 선물 나이스.
인호님 오랜만.
아, 우리 하우하우 사장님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짬뽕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번에. 진짜. 그리고 저는 거의 한 4년째 시켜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적응이 됐어. 이게 적응이 돼서 괜찮아요. 배달 음식만 먹으면 몸 상하던데 내가 이상한가? 목 안 좋아지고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강남 사람들 다 몸 안 좋아야 돼. 강남 사시는 분들 거의 다 배달시켜 먹을걸? 아, 꼬들밥 좋죠. 해주세요. 네, 저 꼬들밥 되게 좋아해요. 아, 밥이 부족하네. 한 공기 더 시킬 걸 그랬다. 네가 게으른 거잖아. 해먹어 하는데 <clears throat> 너무하네 진짜. 한번 해줄 수도 있지. 근데 배달 음식이, 아, 아니야. 오케이. 그럴 수 있겠다. 만들어 먹는 게 건강에 더 좋지 당연히. 염분도 많이 들어있고 그런, 맞지? 미원도 있고 하니까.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스팸이 밥도둑이긴 하다. 스팸도 배달이 시킨 거예요, 시킨 거. <clears throat> 독립하니까 좋아요. 좋은데 외로워요.
외롭기보다는 좀 공허함이 많지. 맨날 혼자 있으니까. 근데 적응되겠지 뭘.
세연히매님 125개 선물 나이트.
와, 우리 세훈이맨님도 김인호게 감사합니다. 누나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안녕하시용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혼자 살아요, 혼자 저. 혼자 삽니다. 독립했어요. 구라치지 말아라 이 씨발 새끼야 하는데, 아 왜요? 무슨 구라요? 헐사이즈 나 한 29, 30? <clears throat>
이트위치 TV님 10개 선물 나이트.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LA 빅톨 이제 안 오냐?
몰라 임마. 난 순두부찌개 시키면은 여기 있는 계란 있죠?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 진짜로. 아니야? 나만 그래? 이 계란이요. 나만 그런가? 난 순두부찌개 이 계란이 더 맛있어. 그 두부보다.
이트위치 TV님 10개 선물 나이트.
맞죠? 인정하죠, 여러분들? 그거 다 막 두부랑 막 이렇게 건져 먹고 마지막에 계란 딱 있는 거 먹으면은 딱 딱이지 진짜. <clears throat> 불편한 채팅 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밥 먹고 있는데. 아이고, 밥이 없어. 잘 먹었습니다. 그냥 먹으면 너무 짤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진짜 밥 먹으니까 맛있다. 좋아.
이 트위치 TV님 10개 선물 나이트.
아이, 노도는 드립이죠, 여러분들. 그걸 뭐 믿냐, 진짜.
노도는 아무나 하는 줄 아냐. 니들은 면접 가도 탈락이야.
아이, 뭔 소리야. 아무나 할 수 있어. 녹화는 여기까지. 안녕.
선물 나이트.
아, 네, 형님. 아, 형님, 저는, 아니, 무슨 소리세요? 저는 1도 싫지 않았죠, 형님. 무슨 소리. 아유, <clears throat> 전혀 아닙니다, 형님. 인방길 보고 약간 좀 속상하셨나 보네. 아, 전 절대 아니에요. 능력 있으면 난 그렇게 해도 된다고 봐. 아, 두껍네. 이 정도면 두꺼운 거죠, 여러분들. 배달 음식에 술 자주 먹는데 살이 안 찌냐 하는데, 아, 배달 음식이 살찐다는 논리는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1,000원, 5,000원, 8,000원이요.
이 트위치 TV님 4개 선.
해물순두부찌개랑 스팸 그리고 계란 후라이. 이건 밑반찬. 밑반찬은 뭐 있어요? 뭐가 있네. 밥을 한 그릇밖에 안 먹죠. 그럼 두 그릇 먹었나요? 오, 맛있다, 맛있다. 나는 진짜 이런 뚝배기에 주는 집 치고 맛없는 집 못 본 것 같아. 인정? 그쵸, 여러분들? 삼시세끼 다 시켜 먹냐고요? 예.
이 트위치 TV님 4개 선물 나이스.
진짜 맛있다. 내 스타일이다. <clears throat>